오늘 본문은 예수님께서 총독 빌라도에게 넘겨져서 재판을 받는 장면부터 시작해 십자가에 못 박히시고 장사되시는 그 과정까지의 기록입니다. 그 과정 속에서 함께 생각해 볼 내용은 그 예수님에 대한 사람들의 반응이고 생각입니다. 총독 빌라도와 그의, 그의 아내의 생각을 함께 보겠습니다. 십팔 절과 십구 절 함께 읽겠습니다. 이는 그가 그들의 시기로 예수를 넘겨준 줄 앎이더라. 총독이 재판석에 앉았을 때 그의 아내가 사람을 보내어 이르되 저 옳은 사람에게 아무 상관도 하지 마옵소서. 오늘 꿈에 내가 그 사람으로 인하여 애를 많이 태웠나이다 하더라. 총독 빌라도와 그의 아내는 그 예수님이 무죄임을 알고 있었습니다. 또한 예수님이 고발된 것은 유대인과 종교 지도자들의 그 시기심 때문임을 또한 알고 있었습니다. 그 시기심으로 외치는 소리를 함께 읽겠습니다. 이십삼 절 말씀 함께 보시겠습니다. 빌라도가 이르되 어찌미냐 무슨 악한 일을 하였느냐. 그들이 더욱 소리질러 이르되 십자가에 못 박혀야 하겠나이다 하는지라. 죄가 있고 없는 것과는 상관없이 그들의 시기심으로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겠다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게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히신 후에 사람들은 그 죄 없으신 그분을 모욕합니다. 삼십구 절 말씀에 보면 지나가는 자들은 자기 머리를 흔들며 예수를 모욕하며라고 나오고, 사십일 절에 보면 그와 같이 대제사장들도 서기관들과 장로들과 함께 희롱하여 이르되 라고 하며, 사십삼 절엔 그가 하나님을 신뢰하니 하나님이 원하시면 이제 그를 구원하실지라 그의 말이 나는 하나님의 아들이라 하였도다 하며, 이렇게 말하며 예수님을 희롱하고 모욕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모욕과 희롱과 이 비난, 그것에 그들을 위해서 십자가에 죽으신, 그것이 그들을 위해서 십자가에 죽으신 예수님에 대한 반응이었던 것입니다. 시대가 흘렀습니다. 하지만 지금 세상은 변한 게 있을까요? 예수님이 자신을 위해서 십자가에 죽으셨다는 사실을 인정하는 세상에 살고 있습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예수님과 복음, 그리고 그분의 몸된 교회를 향한 모욕과 희롱과 비난은 계속되고 있습니다.
우리가 복음 때문에 당하는 모욕과 비난은 마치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당하셨던 그 모욕과 비난이 당연했던 것처럼 우리에게도 당연한 것입니다. 그러니 그 모욕당함을 두려워하지 말고 예수님의 고난에 동참한다는 그 감격과 기쁨이 우리에게 있기를 소망합니다. 세상에 우리는 기대를 가질 때가 있습니다. 우리를 바라보며 칭찬해 주길 원하고 우리 기독교를 향해서 모욕과 비난을 멈추기를 바라지만 그것은 우리의 희망사항일 뿐입니다. 예수님을 알지 못하는 한 모욕과 비난과 그 조롱은 계속될 것입니다. 이러한 세상에 기대를 갖지 마시고 믿음의 주요 온전케 하시는 예수님께 온전한 소망을 두시길 바랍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복음만이 우리와 온 세상의 유일한 소망이심을 믿으시며 그리고 담대히 그 십자가의 사랑을 기억하며 살아가시는 저와 성도님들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 시간 말씀을 기억하시면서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